CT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주샘물교회 서화평 목사입니다. 주님 안에서 놀라운 평안과 은혜가 넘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모든 사람은 행복을 원합니다. 행복하기 위해 일하고, 행복하기 위해 공부하고, 행복하기 위하여 결혼합니다. 그런데 내가 행복을 목표하고 추구한다고 다 행복한 것은 아닙니다. 행복하려면 성경에서 말하는 행복한 그 길로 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다윗을 보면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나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표현이 있어서 이 고백을 중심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시편 16편 8절 말씀을 한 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다윗은 나는 참 행복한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했어요. 내 잔이 넘친다는 거예요. 그럼 다윗이 백성들에게 인기가 있고 그 어려웠던 이스라엘이 통일 왕국을 이루고 아주 잘 되고 형통하니까 나는 만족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이렇게 고백했을까요? 다윗이 행복하다고 고백하는 이유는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행복을 찾았어요. 그렇습니다. 조건과 여건과 환경이 좋아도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지면 본질적인 행복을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참된 행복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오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고백하지요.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나이다. 삶은 힘들고 어렵고 환경적으로 많이 고통이 있었지만 오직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오직 주님밖에 없다라고 고백하면서 행복을 고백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읽어드린 말씀을 통해서 다윗이 행복을 고백한 이유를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 8절 전반절에 보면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하나님을 항상 내 앞에 모시고 살았기 때문에 행복을 고백한 이유가 됐죠. 내 앞에는 어려움도 있어요. 내 앞에는 힘든 일도 있어요. 내 앞에는 많은 곤란한 일도 있지만 하나님을 내 앞에 모시고 살 때에 다윗처럼 그것을 이겨나갈 수 있는 지혜도 얻게 되고 힘도 얻으면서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나이다 고백하며 행복을 고백하고 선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는 8절 후반절에 보면 하나님의 오른손이 옆에 함께 하신다라고 고백하거든요. 하나님은 오른손, 왼손 뭐 능력이 차이가 없습니다. 그런데 오른손이란 말은 힘과 능력의 상징이거든요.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시고 함께 한다는 믿음의 고백이지요. 이렇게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바라보고 어려운 중에 사모할 때에 바로 그 조건과 환경을 넘어서 행복을 고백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크로스비 여사를 아시죠? 그는 태어난 지 6주 만에 앞을 보지 못하는 불행을 겪었어요. 15세 맹인학교에 들어가서 공부하게 되었고, 이렇게 어렵고 힘든 중에 살았지만 겉으로 볼 때는 참 불행하고 안타까운 존재였지만 그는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면서 무려 9,000편의 찬송시를 썼습니다. 그리고 94세의 일기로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는데 말년에 이렇게 고백하죠. 나는 참 행복한 자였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을 늘 내 앞에 모시고 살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살면서 많은 어려움을 겪지요. 힘든 일이 있지요. 다윗처럼 하나님을 내 앞에 모시고 살아보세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살아보세요. 그러는 가운데 여러분들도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나이다, 이런 고백을 하며 살아갈 수 있는 행복한 고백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